안녕, 나는 포크레인 파는 짝윤이라고 해. 오늘은 얀마 굴삭기 판매 가격에 대해 알아볼게. 얀마 굴삭기는 2019년도부터 정찰제를 시행해 23년인 지금까지도 고수하고 있어. 소비자는 눈탱이 쳐맞을 일이 없으니 좋고 영업사원들은 일일이 가격 흥정을 하지 않아 개꿀 빠는 상황인 거지. 가격에 대해 알아볼게. 첫 번째는 최고 작은 008 2,514만 원으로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농민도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유일무이한 장비야. 그런데 농민들이 사용해보니 삽질이 더 빠르겠다고 할 정도로 성능은 쓰레기라는 평판이 지배적이야. 그렇다 보니 엉뚱한 건설업 현장에서 인기를 끌고 있어. 다음은 역레버로 돌아온 012 가격은 2,722만 원으로 스탠스가 애매해 이 친구는 할 말이 없어. 한때 017보다 가격이 비싸 말하면 괜히 미안해지는 장비라 아픈 손가락이라고 읽을게. 017 기본 2,900만원 모터 강화 모델은 3천만원이야. 모터 강화가 됐다고 하는데 내구성의 강화라 눈에 보이지 않으니 우리 형님들이 잘 믿지 못하는 게 현실이야. 근데 이건 나도 그래. 2톤급 020, 023은 가변 트랙 외에 모두 같다고 보면 돼. 한때 2톤급을 주름잡던 구보다를 견주는 얀마의 효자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어. 020은 3,300만원, 023은 3,700만원으로 가변 옵션이 400만원이라고 보면 편할 거야. 035는 얀마의 주력 모델로 실제 시장에서 인기가 가장 높은 모델이야. 가격은 4,450만원부터 5,550만원까지 옵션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어. 공투급은 기본 6,750만원 회전라인 옵션 추가 시 6,950만원. 얀마 공투는 진득한 매니아층이 형성돼 있어 DPF 때문에 말이 많긴 하는데 이건 미국 형님들이 ESG로 조진이 까라면 까야지. 이것저것 영상 올려봤는데 조회수가 족도 안 나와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봤어. 반응 좋으면 두산 구보다 코벨코 히타치까지 가볼게. 생태계 교란되는 게 아닌가 걱정되긴 해도 나도 밥은 먹고 살아야 하니 해볼게. 그리고 앞에 말한 금액들은 부가세 별도인 게 국룰인 거 말하는 거 알 거라 믿으며 이만 마칠게.
그럼 안녕.